얼마 안 나는 하위권 경쟁이니만큼 꼭 이겼으면 좋겠고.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날씨.
날씨.
아, 오늘 에드와르도 한 골 넣을 것 같아.
오늘은 에프씨 안양과 수원 에프씨의 경기가 있는 날인데요. 지금은 수원 에프씨 경기장인 캐슬파크 쪽으로 와 있습니다. 오늘은 이게 수원이 지금 승점이 한 십육 점 정도 되고 우리가 이십일 점 정도인데 그 승점 차이가 얼마 안 나는 하위권 경쟁이니만큼 꼭 이겼으면 좋겠고 오늘 이겨서 좀 이렇게 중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시합이 됐으면 좋겠어요.
중위권. 음. 아침 가자.
<laughs> 그리고 일단은 김동진도 오랜만에 이렇게 명단으로 복귀한 거 봐서는 후반에는 김동진이 간만에 뛰는 모습도 볼 수 있지 않을까. 복귀 돌아온 김동진은 여위과도 같다. 에프씨 안양 화이팅! 안양 안양 부셔버려 수원 안양 안양 부셔버려 수원. 든든하구만. 사람이 굉장히 많구만.
자리 거의 다 매진이잖아.
오직 우리에게 승리뿐이여 힘차게 정상을 향하여 외쳐 승리를 위한 함성 안양의 영광을 위해 부셔버려 수원 안양 안양 부셔버려 수원 안양 안양 부셔버려 수원.
왜?
화이팅! 날씨는 좋은데 눈뽕이 너무 심해. 그래도 비 안 오는 게 어디야? 안양 만세! 안양 만세! 왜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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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번 이것을 통해 수원에프씨와 홈런코리아는
아니, 눈뽕이 너무 심해. 그지?
키퍼가 할 때 막을 때 힘들면.
그러니까. 파이팅! 김다솔 화이팅! 일곱 번째 나팔 소리가 천지에 진동할 때 조심스레 갈고 갈아온 이 칼을 뽑아드노라. 저주받은 자의 혁명이로다. 광풍 속으로 달려들제. 비명 속에 나뒹구는 저 수원의 주검을 보리라. 랄랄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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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 아우. 이 세상을 달려보지 않았었지만 이제 한번 나의 친구들 영원히 함께 있어줘.
김영찬.
보이는 석양 치열했던 하루와 함께 저물어가네. 잔디 위로 보라색 꽃이 만개한 순간 승리의 나팔 소리 울려 퍼진다.
나의 사랑, 나의 안양, 수카바티 가라고 라라 아우 라라라라라라라. 저 승리를 위한 함성 안양의 영광을 위해. 수카바티 안양, 수카바티 안양, 수카바티 안양, 수카바티 안양, 수카바티 안양.
자, 정답 갑니다. 자, 정답 확인합니다. 정답은
최현우도 들어가네.
어, 문, 문성우랑 주현우 나오고 최현우랑 김동준 들어오네.
그지? 어, 그러네. 이게 맞다.
그래, 이게 맞아.
이 모든 순간 우리의 이야기로 이곳에 모여 여행을 함께 하자라 랄랄랄라. 아, 졸라 어이없네.
김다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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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사랑, 나의 안녕, 스카바티 가라고. 아, 시간 왜 이렇게 안 가? 승리지 춤을 춰야지.
십만 원 장보고 열한 시
신났지 춤을 춰야지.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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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 숨을 고르고 있나. 우린 여기 아워네이션 가자. 오, 가자 안녕. 오, 잘한다.
사랑하는 나의 친구들, 모든 것을 해탈해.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않으리. 우리는 용감무쌍해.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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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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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e go! You go we go! You go we go! 해피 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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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해피 못다 오 해피 해피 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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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해피 못다 오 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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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떼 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떼떼. 네, 다행히 우리가 수원에프씨를 이겼습니다.
일 대 이. 못다
못다! 못다가 두 골 멀티골 넣으면서 아, 그래서 이 대 일로 이겼는데 사실은 중간에 피케이도 한번 내줬고 한번 골 취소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진짜 이겨야 되는데 이겨야 되는데 이러, 이러고 막 진짜 추가 시간도 너무 길어가지고 무서워 죽어, 죽겠었는데 다행히 버티고 버텨서 이 대 일로 승리하게 됐습니다.
미친 헤딩. 골 취소. 근데 나는 피케이 놓치는 순간 이길 줄 알았다.
이겼다. 어.
수원에프씨가 더 잘했던 것 같아.
응.
경기만 따지면 전반전은 훨씬 우리보다 잘했던 것 같아.
전반전. 근데 후반전에 확실히 야구가 들어오면서 확실히 공격 전개가 훨씬 더 좋아지고 이러면서 기회도 너무 많이 창출하고 어.
야구가 들어오니까 그쪽만 가면은 야구랑 마테우스 주고받으면서 마테우스가 살아나.
맞아.
응.
그러니까 둘 다 풀리는 것 같아.
어. 야, 야구, <laughs> 야구 제발 안양에서 종신하자.
절대 야구 딴 데 보내면 안 돼요. 팔십억 줘도 팔십억 주면 보내자.
<laughs> 제발. 다음 이제 김천전인데, 김천전 우리가 일로빈 때 대패를 했던 경험이 있지만 이번에는 우리도 분위기가 좋고 하니까 꼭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김천. 김천 그리고 이제 전역한 사람이 많아지고 새로운 신병들이 왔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주중 경기를 안 하는데 김천 또 주중 경기가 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우리가 좀 더 유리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맞아.
김천 꼭 이겨줘. 화이팅! 안양 안양 부셔버려 김천. 안양 안양 부셔버려 김천.